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일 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laughs> 새해를 맞아서 아, 또 어제 저녁에 눈이 오고 아침에는 비가 와서 길이 좀 좋지 않아서 못 오신 분들도 있는데 또 가정에서 예배 드리시는 줄을 압니다. 아, 이 자리에 나오시고 또 집에서 예배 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예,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해 첫날 제가 아, 여러분들이 혹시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에, 생선 한 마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비머, 예. <laughs> 여러분 고등어 좋아하세요? 예, 고등어 많이 좋아하시죠? 어, 제가 그 중에서 안동 간고등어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어, 좀 이상한 게 안동은 <clears throat> 해안 지방이 아니거든요. 어, 안동은 내륙 지방입니다. 어, 바닷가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고등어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원래 안동이라고 하는 이 동네는 모든 해산물을 어디에서 가져오면은 영덕이라고 하는 그 항구에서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운반해서 오는데, 저희처럼 옛날에는 소 달구지에다가 이제 생선을 실어 가지고 아침에 항구를 출발을 합니다. 그러면은 하루 만에 안동까지 이제 못 온, 못 오는 거죠. 그러면 저녁이 되면은 아, 임동이라고 하는 것에 이제 잿거리 장터가 있는데 거기에 딱 도착을 합니다. 근데 아직 이제 갈 길이 멀기 때문에 거기에서 고등어의 배를 쫙 갈라가지고 소금을 착착착 칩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소금이 뿌려진 이 고등어는 그 다음에 갈 때는 햇빛이 비치고 바람에 의해서 자연적으로 이렇게 숙성이 되는 거죠. 비포장 도로를 달리기 때문에 가면서 물기도 이렇게 빠지고요. 그래서 안동에 딱 도착하면은 이게 맛있는, 굉장히 맛있는 간고등어가 되는 겁니다. 맞나요, 권사님? 네.
네. 그래서 일반 고등어보다 굉장히 이제 품질이 좋고 맛있는 그런 간고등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동과 이 바닷가에 있는 고등어를 이제 연결시켜주는 이 역할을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소금이죠. 소금. 이 소금이 없으면은 저 유명한 안동 간고등어는 탄생하지 못했을 겁니다. 저는 이 아침에 새해 첫날에 소금의 중요성을 한번 여러분들하고 생각해 보고자 해요. 소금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생명 유지에도 필수적인 것이 이 소금이죠. 여러분, 우리 신체의 칠십 퍼센트가 무엇으로 되어져 있습니까? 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물은 그냥 물이 아니에요. 영 점 팔구 퍼센트가, 퍼센트의 소금이 있는 소금물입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면 우리 링게르라고 하는 것을 맞잖아요. 그게 소금물이더라고요. 소금이 적당하게 우리 몸에 탁 들어가야 우리의 모든 육체가, 모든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이렇게 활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도 이 소금이 필요하고, 특별히 여러분 바닷가의 생선들을 보게 되면 물고기들에는 질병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특별히 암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의 신체 가운데에서, 장기 가운데에서 암에 걸리지 않는, 암이 없는 장기가 어떤 장기인지 아세요? 아세요? 모르십니까? <laughs> 우리 신체 장기 중에서 암이 발생하지 않는 장기는 심장입니다. 심장암은 들어보지 못했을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요게 염도가 가장 높기 때문입니다. 염분이 가장 높기 때문에 거기에는 이제 암이라고 하는 것이 없어요. 생선에도 그런 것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과거로부터 심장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염통이라고 불렀습니다. 염통. 예. 그래서 짐승에만 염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심장 자체를 염통이라고 이렇게 불렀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이번에 사실은 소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봤습니다. 그래서 야, 좋은 소금을 먹어야지 생명 유지에, 에, 건강 유지에 굉장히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번에 제가 확실하게 이제 좀 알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에, 소금의 중요성을 조금 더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소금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소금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뭐니 뭐니 해도 이제 부패를 방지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이집트의 마라를 보게 되면은 사람이 죽으면은 사람의 속을 배우, 비우고 그 속 안에다가 소금을 넣고 절이는 거죠. 그러면은 그 시신이 썩지 않습니다. 살균과 제독 작용이 되기 때문에 그것이 방부제 역할을 해서 그런 이제 마라가 이제 미라가 탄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과거로부터 이 소금을 백색의 다이아몬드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동물과 모든 죽은 것들이 썩지 않도록 부패를 방지하는 것이 바로 이 소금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 세상이 썩지 않도록 하게 하기 위한 그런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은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 가운데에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 세 단어가 나오는데 이 세 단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바로 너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너희. 여기서 너희는 세상의 부패, 소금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세상도 마찬가지로 썩고 부패하는 세상이다라고 하는 것이 전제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부패하고 썩는 타락한 세상을 썩지 않게 하는 방부제 역할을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그것이 바로 너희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말하죠. 대통령이 바뀌면은 세상이 좀 달라질 수 있을 겁니다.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아니, 아이들을 잘 교육을 시키면은 세상이 바뀔 겁니다 라고 많은 교육학자들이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사람들이 도덕적이라고, 도덕적으로 바뀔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제도를 잘 세워놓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복지 제도를 잘 완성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세상에 다른 것이 아니라, 다른 제도가 아니라 다른 어떤 것으로도 세상을 바꾸고 변화시킬 수 없는데 누구만 할 수 있느냐? 그것은 너희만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나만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어린아이들도, 우리 작은 아이들도 다 해당이 되는 겁니다. 여기 있는 작은 어린아이들도 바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세상을 썩지 않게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방부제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정말 작은 꼬매, 꼬마 아이들도 그런 영향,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소금도 작은 소량이지만 그 작은 소량으로도 큰 덩어리의 부패를 막을 수 있는 것처럼 그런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대상은 갈릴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갈릴리의 어부였어요. 고기를 잡으면서 생계를 이어갔던 사람들이고 사회적으로 그렇게 큰 지위나 능력이나 권세를 가지거나 사람들이 눈여겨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 중에는 작은 아이들도 있을 것이고 노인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갈릴리의 바다에 살기 때문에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라고 하는 그 말의 의미를 누구보다도 다 정확하게 깨달았고 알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소금이 제 역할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바로 그 짠맛을 잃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그 짠맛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 소금은 어떻게 났을까요? 그 예수님의 당시에 갈릴리의 소금은 어디에서 났을까? 바로 사해 바다에서 그 소금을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사해 바다에서 나는 소금은 저는 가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거기는 소, 소금의 덩어리채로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서해 바다에서 나오는 그런 염전과 같지 않고 소금의 덩어리들이 있는 거예요. 돌멩이처럼. 그것을 가지고 옵니다. 거기에서 짠맛이 나는 그런 부분들을 사용하고 똑같지만 맛이 없는 것들, 짠맛이 나지 않는 것들은 그냥 길바닥 가운데 버려진다라고 하는 거죠. 모양도 색깔도 소금과 똑같이 생겼지만 짠맛이 없는 그 소금은 그것은 소금이 아니기 때문에 버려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부패를 방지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방부제 역할을 하는 사람, 역할을 할 수 있는 존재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여기에서 너희에게도 중요한 게 뭐냐? 소금이 짠맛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처럼 너희에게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짠맛과 같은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것이 무엇일까요? 세상을 부패를 막을 수 있는 소금의 짠맛과 같은 그런 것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너희라, 너희라고 하는 그 사람들, 우리라고 하는 그 모든 사람들 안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존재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에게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나 힘이나 어떤 권세도 소유하지 않, 소유하지 않습니다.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능력이 없어요. 아무리 많은 지식과 능력을 가지고 권세를 가지고 왕의 신분을 가지고 세상을 호령한다라고 해도 세상의 부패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부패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그 마음 가운데 소유한 존재들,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바로 짠맛을 소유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어버려서는 안 될 줄 압니다. 여러분, 현대 기독교의 문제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천재 지도다, 지도라고 하는 책이 있거든요. 굉장히 재미있는 책인데 이것은 천재에 대한 어, 그런 뛰어난 사람들에 대한 연구를 했던 그런 책이거든요.
천재가 어떻게 등장하느냐 이 봤더니 아주 재미있는 결과를 얘기를 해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거의 천재들이 동시대에 같은 지역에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고대 그리스에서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라고 하는 철학자들이 동시대 거의 비슷한 시기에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십육 세기에 피렌체라고 하는 도시를 가면은 그때 당시에 미켈란젤로, 그 다음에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 다음에 어, 보티첼리, 뭐 이하 등등 그런 사람들이 동시대에 거의 천재 같은 사람들이 그 시대에 같이 살았던 것을 압니다. 또 오스트리아 빈에 가면요, 십팔 세기에 하이든, 모차르트, 베토벤 이런 뛰어난 역사상의 굉장한 유명한 음악가들이, 천재적인 음악가들이 그 십팔 세기 빈이라고 하는 도시에 살았던 것을 보게 되는 거죠. 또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 이 책을 지었던 사람이 그것을 연구를 했는데 플라톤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라에서 존경받는 것이 그곳에서 양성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우대하고 나라가, 국가가 우대하고 존경해주는 쪽으로 사람들이, 뛰어난 사람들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사람들이 아이티 쪽으로 막 유명하게 막 존경하게 하면은 그쪽으로 뛰어난 천재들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시대가 음악가들을 키우고 하면은, 존중해주면은 뛰어난 음악가들이 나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강원도 춘천에 가면은 박사마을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박사마을. 동네가 한 삼천여 정도의 가구밖에 안 되는데 박사가 몇 명이냐면 백팔십 명의 박사가 나왔어요. 그, 그 동네는 뭘 존중하는 거예요? 박사 나오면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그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인물들이 나오는 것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보면서 저는 이것을 기독교에도 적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국가가, 나라가, 그 시대가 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대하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에서 존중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라고 하는 거죠. 그것은 예수의 마음을 품은 바른 바로 작은 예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 성령의 열매를 받는 사람들, 성결하고 정결하고 깨끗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그 삶 가운데 드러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은 존중하고 우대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사람들이 기독교가 자꾸 우대하고 존중하고 칭송할 때에 어떤 사람들이 나오는 겁니까? 작은 예수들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에 모든 사람들이 야, 거룩하게 살아야지, 정결하게 살아야지, 예수님 닮으면서 살아가야지 라고 하면서 서로서로 독려하고 마음을 합하고 서로 서로가 그것을 존중해주고 우대하면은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나오는 겁니까? 거룩한 사람들이 나오는 겁니다. 작은 예수들이 나오는 거예요. 시대를 바꾸고 변화시키는 그런 소금과 같은 존재들이 나오는 겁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역할을 하든지 상관없이 그의 삶 전체가, 그의 인생 전체가 그렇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사람들로 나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사람이면 작든지 크든지 어린아이든지 나이가 많든지 청년이든지 상관이 없다는 거죠. 무엇이 중요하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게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올 한 해는 내가 주님을 닮아서 내가 살아가야겠다, 내가 작은 예수로 살아가야겠다, 내가 거룩한 존재로 살아가야겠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고 뛰어난 하나님이 존중하는 그런 사람으로 내가 성장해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과 심령을 여러분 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올 한 해 시작하면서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죠. 올 한 해 시작하면서 하나님, 올 한 해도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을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또 은혜 주시고 우리 앞길을 열어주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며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우리의 인생을 지켜주실 것을 여러분 원하는 마음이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도 여러분들에 대해서 기대하는 마음이 있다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도 여러분들에게 기대하는 마음들이 있다는 거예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아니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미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소금이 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내가 누구인가? 나라고 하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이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사람이 아니고 예수의 제자가 되어질 사람도 아니고 소금이 되어져야 될 존재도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우리의 정체성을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으실까요? 앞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존재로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또 작은 예수로 이미 세상의 소금으로 살아갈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고 올 한 해를 살아가기를 주님께서는 기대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내가 이미 거룩한 존재요, 내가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는 것. 여러분, 바보 빅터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이 사람은 십칠 년 동안 자기 자신을 바보라고 생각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바보가 아니고 이 사람은 자기 자신이 천재였어요. 열다섯 살 때 학교 다니면서 아이큐 테스트를 봤는데 아이큐가 백칠십삼이 나왔습니다. 근데 담임 선생님이 보니까는 애가 멍해요. 뛰어나 보이지 않는데 이게 나오니까는 저건 아니야, 잘못됐어. 그래가지고 이 아이의 점수를 칠십삼으로 고쳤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의 테, 아이큐는 칠십삼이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이 사람은 자기 자신이 칠십삼이라고 생각하고 십칠 년을 살았습니다. 정말로. 근데 아주 우연한, 우연한 기회에 서른두 살이 되었을 때에 아이큐 테스트를 했는데 백육십사가 나오는 거예요. 자기가 바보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그때 깨닫고 인식을 한 겁니다. 그때부터 자기의 정체성을 이 사람이 찾아가요. 진짜의 자기 모습을 찾아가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세계 멘사협회의 협회장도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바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천재, 뛰어난 그리스도인인 줄을 믿습니다. 이미 교회에 속한 사람, 교인이 아니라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 이미 그리스도인이 된 줄을 믿습니다. 누가 세상의 부패, 이 세상에 썩어져 가는 것을 막을 수 있을까? 누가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마음속으로 한탄만 하지 않고 시대를 바꾸기 위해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내가 하나님의, 내가 세상을 부패를 막는 소금이다라고 자기 스스로를 인식하고 굳게 확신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인 줄을 믿습니다. 아이, 나는 부족해. 나 같은 것이 뭘 할 수 있을까? 나는 뛰어난 성경 지식도 없고 내가 배운 것도 부족하고 내가 금전적인 것도 가진 것도 없는데 라고 하는 그런 생각에서 여러분 벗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미 모든 것을 다 가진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자로서 세상의 소금인 것을 인식하고 자각하고 믿음으로 이 한 또 한 해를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인식이 내 가정을 달라지게 할 수 있고, 우리 공동체를 달라지게 할 수 있고, 또 우리 살아가는 모든 지체들과 이웃들을 달라지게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대를 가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여러분들에게 한 해 기대를 가지시고 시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고 세상의 소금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한 해를 시작하면서 이 썩어져 가고 부패해져 가고 또 타락하게 져가는 이 세상 가운데에 올 한 해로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우리 가운데 있는 많은 소원도 있고 생각도 있지만 먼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소금이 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제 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매달려서 되어지는 것도 아니고 이미 내 속에 있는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내고 거룩하고 진실되고 성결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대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바라보시고 그러한 마음속에 품은 기대를 가지고 올 한 해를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